부동산 정말 괜찮을까? 시작해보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하지? 안녕하세요. 경매가치평가소 분석소장입니다. 어, 이제 우리는 왜 부동산이 중요한지, 어떤 원리로 자산을 지키는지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실전 전 어떤 시장을 읽을 줄 아는 눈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어, 투자 전 반드시 고려해야 할 세 가지 핵심 포인트, 그리고 부동산이 진짜 돈이 되는 이유를 어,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 전 고려해야 할 세 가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첫 번째는 시장 상황을 파악해야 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의 위치, 그러니까 입지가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어, 입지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시장의 흐름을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천이십오 년 현재 어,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지금 이제 지역별로 상품별로 아주 극명하게 양극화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이냐, 뭐 지방이냐, 아니면 수도권의 인기 아파트이냐, 아니면 뭐 외곽에 위치한 아파트이냐, 심지어는 아파트냐 아파트가 아니냐에 따라서 좀 많이 좀 달라지는데요. 어, 예전에는 어떤 시장 전체를 뭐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기다, 뭐 하, 하락하는 하락기다라고 어떻게 좀 분류하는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어디에 언제 사느냐가 완전히 다른 결과를 불러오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 중심에는 어떤 그 정부 정책의 변화, 예를 들자면 뭐 문재인 정부 시절에 어떤 종합부동산세를 통해서 어, 사람들에게 똘똘한 한 채를 갖는 게, 자, 그리고 어, 코로나십구로서 어, 막대한 양의 미국 연준에서 돈을 풀었을 때 어떤 물가 상승에 대한 부분이 일시적이라고 판단이 됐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부터 미국의 물가가 오르자, 어, 미국의 연준은 금리를 대폭 올리고 시장에 풀었던 돈을 다시 회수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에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매우 안 좋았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금리의 흐름을, 금리가 이제 경기가 과열돼서 물가가 올라가서 이제 금리를 높이고 돈을 이제 걷어들이느냐, 아니면 경기가 안 좋고 좀 돈을 풀어서 경기를 좀 부양해야 하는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금리 흐름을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우리나라의 어떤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있었죠. 그리고 경제 성장률이 안 나오다 보니까 지금 한국은행에서는 금리를 낮춰야 된다라는 어떤 시장에 어, 대응을 해서 하려고 했으나 어, 최근 어, 칠월 십일, 칠월 십일 어, 한국금통위에서는 일단 금리를 일단 동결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서울의 대단지 신축 아파트들이 가격이 지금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공급이 부족해서입니다. 어, 쉽게 얘기하자면 그 고전 박원순 시장이 어, 서울시장을 한 십 년 정도 했을 때 모든 재개발 재건축을 어, 멈, 멈추게 만들었고, 심지어는 도시재생이라는 어떤 공급적인 측면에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이런 정책들을 폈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공급이 어, 원활하지 않고, 심지어 이제 건설 월, 원가가 워낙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그리고 어, 토지의 가격이 매년 물가 상승만큼 올라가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현재 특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 대단지 아파트들 쪽에 공급이 부족해서 좀 가격이 오른다는 부분도 좀 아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어떤 그 지역마다 그 특정한 어떤, 어, 선도하는 이제, 어, 경제 영역이 있습니다. 어떤 이 지역의 어떤 뭐 예를 들자면 뭐 조선 업계의 어떤 지역에 뭐 좀 수요가 좀 많아질 것 같다라고 하게 되면, 어, 특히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공급량을 함부로 어, 늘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수요가 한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실 때 수요가 늘어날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공급이 적어질 지역, 이런 부분을 보시게 되면 어떤, 음, 시장의 움직임 이런 부분에서 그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흐름을 읽으셔야, 어, 경매로든 부동산 투자로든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제 수익을, 어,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레버리지 위험 관리입니다. 어, 이게 그 대출을 잘 활용하면 수익률을 굉장히 높일 수 있지만, 어, 만약에, 어, 무리한 대출을 받았다라고 하게 된다면 족쇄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예를 들자면 코로나십구 이후, 어, 금리가 오르게 되면, 어, 과도한 레버리지를 사용했던 투자자들은 보유하는 데 있어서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자를 많이 낼 수밖에 없고, 거기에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고 심지어 전세 가격도 하락을 했다면 어떤 그 현금의 여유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결국 어, 이자 원리금을 내지 못해서 경매로 이루, 경매가 이루어지기도 했고, 그런 경매 물건들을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이제 대출을 활용해서 좀 낙찰을 좀 받아 어, 갔습니다. 그래서 어, 전략은 명확합니다. 대출 비중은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이내로 꼭 유지를 하셔야 되는데, 역사상으로 보면 집값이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떨어진 사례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은행들도 집값의 육십 퍼센트를 빌려주는 이유가 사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게 되면 은행이 손해를 보게 되는 구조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육십 퍼센트 이내로 하게 되시고, 그리고 내가 받은 이제 그 원리금이 내가 그 수입, 그러니까 소득에 대비해서, 어, 원리금, 그러니까 즉 원금과 이자를 합친 것을 원리금이라고 하는데, 이 상환을 할 수 있는지 능력을 꼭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금리가 올라갔을 때 내가 어느 정도까지 이제 감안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이 부분이, 어, 일반 부동산을 매매를 하든 경매를 하든 간에 이거는 꼭 지키셔야 됩니다. 부동산은요, 급한 사람이 시세보다 싸게 팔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급하게 사야 되는 사람이 시세보다 조금 더 줄 수밖에 없는 그런 것들이 시장에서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거래된 가격들이 쌓이고 쌓여서 시세를 만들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꼭 투자를 해야 되고, 어, 이 원칙을 지키지 않을 경우에는, 어, 부동산 그 시장에서 살아남기 매우 어렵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어, 전문가의 조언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 어, 분석 소장도, 어, 모든 거 혼자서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어, 왜냐면 뭐 계약서 한 줄, 세금 항목 하나가 바뀌어도 진짜 이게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의 차이를 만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분석소장이 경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서로 그 주장하는 바가 달라서 다툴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법률적으로 다툴 때는, 어, 변호사를, 어, 활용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 세금 절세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제 세무사에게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인 거고, 그리고 뭐 투자를 어떤 식으로 해야 좋을지, 뭐 경매 전략, 제가, 어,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전략을 세울 때는 꼭 부동산 전문가를 활용해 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분석소장이 수많은 이제 그 고객들을 만나서 대화를 하다 보면 그 고객들의 어떤 need라든지 고객들의 상황이 고객들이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스스로 좀 이렇게 정리가 돼요. 정리가 되고 어떤 성향에 따라서 어 제가 이제 방향성이라든지 실질적으로 경매 물건을 이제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경험이 많던 적던 상담을 받는 게 어 시간과 비용을 이제 아끼는 투자입니다. 자, 그리고 권리 분석, 뭐 명도, 낙찰가 산정은 그 유튜브나 블로그만 보고 혼자 하기에는 리스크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 어떤 유튜브 제 영상만 보고 실질적으로 하기보다는 어, 분석소장을 활용을 해서 어, 어떤 이 해당 사건이나 물건이나 어, 어떤 본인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한번 대화를 통해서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계획을 세우시는 걸 꼭 추천을 드리고, 음, 경매가치평가소가 이런 여러분들이 경매나 어, 부동산 어떤 뭐 매수나 매도 타이밍을 잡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채널인 거는 확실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와 관련된 어, 질 좋은 어, 컨텐츠들을 많이 올려드리도록 어, 이번 영상에서 꼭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시 우리 그 첫 질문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진짜 돈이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알아본 부동산은 움직이지 않는 부동성, 영원한 영속성, 늘어나지 않는 부증성, 각 부동산마다 고유의 가치가 있는 개별성이라는 그 투자 대상의 고유 특성을 어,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물가가 상승하는 인플레이션에 강하고 어떤 레버리지, 대출과 현금 흐름을 통해서 자산을 불릴 수 있고 어떤 시장의 흐름, 트렌드 이런 어떤 그런 부분들을 내가 시장을 보는 눈만 있다면 내 부동산을 잘 관리하면 뭐 매도도 있고 upsizing도 있고 downsizing도 있죠. 어떤 잘만 관리하면 리스크도 낮출 수 있는 자산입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진짜 돈에 대한 부동산입니다.
이 부동산은요, 단순히 그 투자 수단이 아닙니다. 어, 소중한 가족의 미래를 지키는 방패이자 어떤 노후의 안정성을 담보하는 자산입니다. 하지만 뭐 아무 준비 없이 뭐 주변에서 누가 뭐 어디에 투자해서 얼마를 벌었다 이 얘기만 듣고 어, 뛰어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시장을 읽는 안목, 자금을 조절하는 능력, 그리고 전문가와 협력하는 이 지혜, 이 세 가지를 갖춘다면 누구나 안정적인 부동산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어, 경매라는 도전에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부동산 경매를 하기 위해서 지금 부동산을 공부를 하고 있죠. 부동산을 공부했기 때문에 이 경매를 활용하면 일단 적은 자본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권리 분석과 어떤 낙찰가 산정은 어떤 그 분석력의 차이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최근에 육이칠 대책이 나오기 전에 강남의 대단지 아파트들이 품귀 현상이 일어났어요. 파는 사람은 없는데 서로 사겠다는 거죠. 이제 그러다가 이제 그 강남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실소유가 아니면 부동산을 이제 아파트를 매수할 수 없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경매는 토지 허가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대출이 이제 조금 자유롭다 보니까 이 당시에서는 어 앞으로 강남의 대단지, 신축 대단지 아파트의 미래 가치에 대한 전망이 좋다 보니까 오히려 시세보다 높은 금액에 낙찰을 받아갔어요. 그러면 이 낙찰이 옳은 판단인지 나쁜 판단인지를 굳이 분석을 해보자면, 분석소장은 일단 첫 번째, 사야 됩니다. 일반 매매 시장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경매 시장에서 살 수 있다 보니까 그 어떤 경, 수많은 경쟁자들을 제치기 위해서 가장 높은 가격을 쓸 수밖에 없죠. 그러면 경매로 높은 가격이 돼, 낙찰이 돼버리면 이 경매 낙찰가가 일반 매매 시장의 시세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찰가 산정이라는 것 자체는, 그리고 특히 부동산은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시세 십억짜리 아파트가 있다고 하더라도 급한 사람은 구억 오천에 팔아야 되는 거고, 빨리 사야 되는 사람들은 뭐 구억 오천에도 십억 오천에도 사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바라보고 어떤 미, 현재 가치, 미래 가치에서 미래 가치를 바라보고 오 년, 십 년 뒤에 이런 아파트들의 가격이 어떻게 될지를 보고 이제 낙찰가를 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경매 같은 경우는 어, 특별하게 희소성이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어, 일반 시세보다 확실히 합리적인 금액에 낙찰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경매 물건을 찾고 그리고 권리 분석을 하고 현장 조사를 통해서 시세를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예상 낙찰가를 산정을 하고 그리고 입찰 기일에 법원에 가서 입찰 보증금을 가지고 입찰하는 것 이 자체만으로도 어, 시간과 비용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결국은 다 어, 시세보다 저렴하게 사고 내가 어, 원하는 시기에 팔았을 때 세금을 내더라도 수익이 돌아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 경매는 어쨌든 간에 자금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진행을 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에 낙찰을 받았다고 이제 하면 실질적으로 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하게 되면은 뭐 팔월 오일서부터 구월 오일 안에 일반적으로 잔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한 달 보름이라는 이 시간 동안 대출을 받더라도 나머지 자금을 마련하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거든요. 어, 대표적으로 뭐 전세금을 빼서 어, 활용한다. 그럼 보통 이- 일반적으로 전세금을 임대인에게 돌려받으려면 또 새로운 세입자가 또 들어와야 되고 그 날짜를 맞추려면 최소 이 개월에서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부분을 감안을 하게 되면 이제 노력한 만큼 시간과 비용을 투자한 만큼 음, 수익을 얻을 수 있고, 어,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시장의 흐름을 따라서 어, 남들이 이제 공포를 느끼는 아무도 사지 않을 때 그때 경매로 진짜 좀 저렴하게 매수를 하고, 아니면 차라리 나는 그런 뭐 용기가 좀 부족하고 그렇게 내려갈 때 뭐 어디까지 내려갈지 모르기 때문에 못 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시장이 올라가다가 조정을 받을 때 어, 사시는 게 조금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경매가치소의 분석소장과 함께 여러 경매 물건을 보고, 그 다음에 정책도 한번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그 다음에 경계, 경제 상황, 경 상황이 어떻고 금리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잘 그 협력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 꼭 경매로 빠르게 기회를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어, 부동산 투자 기초, 왜 부동산에 투자하는가를 어, 총 이제 세 개 편으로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 좋으셨다면 구독, 알림 음, 설정해 주시고요. 어, 여러분들의 응원이 어, 분석소장이 아주 질 좋은 컨텐츠를 많이 만드는데 어, 도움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